저랑 같이 선생님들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때여 춘향은 매를 맞고 옥중에서 도련님을 그리며 눈물로 세월을 보내는디 혹은 세월을 보내는디 이게 아니투입니다. 쑥대머리 귀신 형용 정마옥방의 찬자리요 생각난 것이 임뿐이라 보고지고 보고지고 한양낭군 보고지고 우리님 장별로 일장수설을 내가 못 봤으니 부보봉양 글공부어 겨를이 없어서 이러는가. 네, 선생님들만 한번 가볼게요. 안일이부터 시작. 네.